하루 칠십 톤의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 인원은 열여섯 명.
오늘이 좀 더 심한 편인 거예요?
오늘은 이제 비가 와가지고 더 습한 거죠. 이제 더 습한 거죠. 지금은 더 더우시죠? <laughs>
더운 것도 더운 건데 악취가 엄청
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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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취 장난 아니죠. 이게 음식물이 이제 좀 더 투입되면 악취가 좀 더 심해질 거예요.
내부 공기를 정화하는 급배기 설비를 두지만 지하 공간 악취를 제거하기엔 역부족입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 과정에서 생길 수밖에 없는 고농도의 악취. 작업장에 들어서자마자 그 수치는 더욱 빠르게 오릅니다.
이 기기의 최대값은 천구백구십구인데요. 채취한 냄새, 그러니까 공간에 퍼져 있는 냄새가 아니라 채취한 냄새인 경우는 농도가 높기 때문에 천이 넘는 경우가 있지만 공간에서 천이 넘는 경우가 흔치는 않아요.
이게 뭐예요?
예, 최대치를 넘었을 때 나오는 표시예요.
근데 사실 여기가 또 작업을 하시는 공간이거든요.
아, 네네. 냄새 자체는 뭐 엄청 강한 거예요. 공간에서 high le, over level이 나오는 거는 처음 봤어요.
일단 마스크를 뚫고 들어오죠, 냄새가.
예, 어, 엄청 강하네요. 예, 제가 느낄 때.
덥고 습한 지하 작업장에서 노동자들을 가장 괴롭히는 것은 바로 악취입니다.